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몇 번 있었거든요. 가장 먼저 여기도 고점을 계속 올려줬어요. 이렇게 밑에는 똑같고, 그리고 이후에 다시 수렴을 해줬습니다. 다이아몬드 패턴의 형국을 보여줬거든요. 그 이후에 이렇게 상방 돌파를 해줬어요. 그래서 최근 동향을 살펴보면은 가격 흐름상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가다가 다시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토미입니다. 오늘은 7월 14일 금요일이고요. 비트코인과 리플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젯밤에 우리 암호화폐 업계에서 큰 호재가 있었죠. 바로 오랜 상당 기간 질질 끌고 왔던 SEC와 리플과의 싸움이 막을 내렸습니다. 리플이 승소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제 비트코인은 그렇게 많이 안 올랐는데 리플을 포함한 알트코인들이 큰 상승 랠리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오랜만에 보겠습니다. 요즘 뭐 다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은 계속 박스권 횡보를 이어가다가 조금 조금씩 상단을 돌파해주면서 고점을 이렇게 올리고 있긴 해요. 막 그렇다고 엄청 시원하게 팍 뚫고 올라가 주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고점을 조금 올렸으니까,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 약간의 업데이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 31,000불, 여기가 내심 수평선이었다면은 31,400불이 이제 외부 수평선이죠. 최근에 뚫고 올라온. 반대로 밑에는 30,000불이 내심 수평선이었고, 더 밑에 29,500불 정도가 바닥 딱 그 박스권 하단이었죠. 약간의 기울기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좀만 더 냅둬 보자고 말씀드렸던 이 내심 추세선, 그래서 계속 또 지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그리고 위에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즉 어느 정도 평행 채널이 그려질 것 같아요. 자, 좀 필요 없는 거 좀 지우고, 자, 평행 채널 클릭해서 이렇게 저는 채널을 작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딱 그려지죠? 하단에서 한 번, 두 번, 상단에서 뭐 5번 이상 저점과 고점을 만들어 줬습니다. 큰 그림에서는 지금 뭐 고점이 조금 올라갔으니까 이거 피보나치 되돌림 조금 더 올려줘야겠죠? 이 수평선들은 조금 더 냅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돌파하고 다시 밑으로 내려왔는데 지금 이게 4시간 봉이거든요. 추후에 여기 31,000 WS flip으로 인한 double retest 맞고 떨어질지 아니면 여기 위로 올라와 줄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는 얘는 WS flip 아니죠? 빨간색으로 바꿔주고, 아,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이 저항 구간은요, 원래는 이제 여기 위에 큰 쐐기 상단과 여기 LVP가 겹치는 자리였습니다. 여기 있는 저점이네요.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났죠. 원래 여기 있었을 때 만약에 올라온다면은 노려볼 만한 자리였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쐐기 상단 혹은 이 상승 추세선은 더 올라갑니다. 고로 confluence zone이 좀 바뀌어요. 여기에 또 뭐가 있냐면 이 하락 파동의 1.13에서 1.272, Extension level stop hunting이죠. 이거는 이전보다 약간 신빙성이 좀 떨어졌죠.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물론 여기 있는 이 LVP 매물대와 이 상승 추세선 혹은 세기 상단이 겹치는 구간이긴 하나 지난번과는 다르게 여기 이 하락 파동의 stop hunting 레벨은 이제 더 이상 겹치지 않는 요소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지난 브리핑보다는 confluence 레벨이 좀 더 줄어들었죠. 그래도 이제 거기보다는 조금 더 위로 올려줬습니다. 근데 만약에 시간이 조금 지나서 요런데 또 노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 노란색 채널 상단까지 겹치는 자리라서 만약에 이 유효기간까지 여기가 안 오면은 그 이후에는 좀 기다렸다가 다시 비트코인이 여기까지 오게 된다. 그때 고려해 볼 수 있는 저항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7월 18일까지는 여기 32,890불에서 33,230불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이후에 8월 4일부터는 원래 있던 여기 저항 구간을 일로 옮겨주셔야겠죠. 그 전에 아마 브리핑 한 번 더 올라가긴 할 테지만 그래도 미리 말씀드리자면은 여기는 32,640불에서 32,970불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8월 4일 전에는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저항 구간이에요. 지지 구간들은 일단 여기 이제 지워주고 여기 두 개 아직 유효합니다. 28,160불에서 28,330불, 그리고 27,330불에서 27,500불, 여기 있는 각종 LVP 매물대들과 이 상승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0.5와 0.618 구간이네요. 조금 공격적이신 분들은 여기도 노려보셔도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있는 POC 값이랑 382가 겹치는 자리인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큰 손익비가 나오는 자리는 아니에요. 만약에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면은 저는 좀 기영이 패턴 만들고 내려가는 시나리오에 조금 더 무게를 둬야 되지 않을까. 자, 지금 보시면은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몇 번 있었거든요. 많았죠. 큰 추세 후에 박스권 횡보를 만들다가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과거 사례들을 볼 텐데요. 가장 먼저 여기 보시면요. 여기도 고점을 계속 올려줬어요. 이렇게 밑에는 똑같고 여기랑 비슷하게. 그리고 이후에 다시 수렴을 해줬습니다. 즉 여기는 어느 정도 이런 다이아몬드 패턴의 형국을 보여줬거든요. 그 이후에 이렇게 상방 돌파를 해줬어요. 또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횡보하면서 고점을 올려줬지만 여기는 이후에 삼각 수렴을 하지 않아줬습니다. 그리고 추세가 꺾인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최근 동향을 살펴보면은 가격 흐름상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가다가 다시 여기서 삼각 수렴을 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온다면 돌파를 해주는 게 롱 관점에서 가장 좋지 않을까. 그리고 어느 정도 지금 조금 확실한 거는 여기 채널 하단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장기 내심 상승 추세선 여기를 지켜줘야 합니다. 여기를 지켜주지 못하고 뚫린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조금 하락 국면이 출현한다는 그런 시나리오에 더 가중을 둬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당분간 여기를 지켜줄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뭐 돌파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여기서 이렇게 삼각수를 만들어 주고 나서 돌파해주면은 조금 더 롱 자리를 찾고 싶으신 분들은 자리를 주는 거겠죠. 참 애매합니다. 여기서 숏을 타기도 그렇고 또 뭐 롱을 타기도 그렇고, 그래서 뭐 현물하시는 분들 모르겠지만 마진을 하신 분들은 이런 장일수록 조금 더 물량을 줄이시던지 아니면 관망을 유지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더 큰 그림에서 저항 구간 여기 위에 전체 하락 파동의 0.618 되돌림과 더 큰 하락 파동의 0.38 되돌림이 겹치는 자리, 그리고 이렇게 피보나치 확장 때리면 여기에 1대1과 1대 1.13이 있죠. 마지막으로 이 초록색 채널 상단까지 겹치는 자리인 35,820불에서 36,220불 주요 저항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비트코인은 여기 밑에 채널 하단 혹은 추세선을 지켜줄 수 있을지, 그리고 뭐 돌파를 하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만약에 그 다음으로 좀 좋은 시나리오는 여기서 다시 삼각수렴을 해주면서 이런 다이아몬드 패턴이 나온 이후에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는 여기랑 비슷하게 그런 흐름이 나온다면은 이런데 삼각수렴 돌파할 때 또 롱 타점을 노려볼 수 있겠죠. 여기가 이런 자리가 좋은 게 손절을 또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여기 바로 밑에 채널 하단 뚫리면 손절을 바로 치면 되기 때문에 유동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손익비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지금 섣불리 롱을 타기보다는 좀 시간을 기다렸다가 이후에 횡보 박스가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를 확인을 하는 게 그 다음에 뭔가 액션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리플 볼게요. 자, 리플은 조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야, 많이 올랐다. 자, 일봉이고요. 자, 왼쪽은 바이낸스 테더 차트고 오른쪽은 업비트 원화 차트입니다. 어제 뭐 저점 대비 85%, 달러는 100% 이상 올랐네요. 간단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리플을 테더로 들고 계신 분들이 많나, 원화로 들고 계신 분들 많을까? 일단 바이낸스 테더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이거 로그 차트고요. 어떻게 보면은 또 차트상으로는 이 하락 추에서는 상방 돌파하고 retest 지지 한번 받고 이렇게 올라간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유의미한 LVP 매물대부터 여기 함께, 그리고 여기는 double top이죠. 어떻게 보면은 또 패턴 관점에서는 이렇게 ascending triangle 상방 돌파로 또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얼추 또 여기 채널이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완벽히 딱 들어맞진 않지만 이 채널 상단 부근 약간 밑에서 좀 저항을 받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뭐 가장 큰 S flip 구간이 바로 여기거든요. 주가가 여기 위에 있을 때는 계속 지지를 보여주고 한번 뚫리고 난 다음에는 저항을, 그리고 이번에 또 뚫고 올라왔죠. 그래서 또 이젠 지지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자리가 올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작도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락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도 작도해볼게요. 어디까지 되돌림을 줬는지, 이 고점서부터 이 저점까지. 선형 차트상으로는 0.38인데 이거 지금 로그 차트라서 스케일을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0.618 되돌림 딱 찍고 내려왔네요. 뭐 일단 지금 여기 찍고 여기까지 내려와 줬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여기서 뭔가를 찾아야 되는데 이 매물대는 너무 자리가 명확한가?
일단 여기 위에 매물대 POC 값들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매물대는 이미 지금 비비고 있어서 뭔가 도출을 하는 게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은 여기 위에 POC 이렇게 노려볼 수 있겠죠. 그리고 피보나치 되돌림을 하나는 로그 스케일로 두고 하나는 선형 스케일로 두겠습니다. 선형 스케일로 든 피보나치 되돌림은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둘게요. 그러면 일단 저항 구간은 가장 크게 여기 위에 한번 볼 수 있겠네요. 피보나치 되돌림도 있고 매물대 POC 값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1.09불에서 1.12불 1차 저항 구간 보고 있고요. 지지 구간은 이렇게 두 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0.59불에서 0.61불 이고요. 요 밑에는 0.54에서 0.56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 똑같이 제가 원화 차트에다가 작도를 해볼 텐데 좀 다르게 나오긴 할 거예요. 얘는 또 이게 있네. 업비트 차트입니다. 그리고 요 하락 파동에 대한 되돌림, 선형 스케일 되돌림이랑 로그 스케일 되돌림. 원화 차트는 요 레벨을 약간 밑에서 지금 저항 받았네요. 아까랑 비슷하게 POC 값들을 도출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지금 비비고 있어가지고 여기 POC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얘는 조금 더 삼각수렴답게 잡혔네요. 달러 차트랑 다르게. 그래서 얘도 LDP 뽑아보자면은 이렇게 두 개 뽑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는 빨간색 double top. 그래서 1117.6불 정도 되는 자리에서 저항을 받았습니다. 얘는 채널이 안 돼요. 예. 이런 식으로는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원화 차트랑 달러 차트를 둘 다 뭔가 봐야 된다. 단순히 한쪽 차트에서 도출한 자리들을 가지고 그냥 환율 바꿔가지고 자리를 찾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각각의 차트를 분석을 해줘야 돼요. 이게 고점도 다르고 저점도 다르고 매물대 형성된 자리도 달라서 단순히 그냥 환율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자리가 안 나옵니다. 이건 이제 현물 차트니까. 근데 뭐 보시면 요때 2021년에 거래량에 비해서는 아직 아직기 부족하죠. 그렇게 큰 거래량으로 올린 건 또 아닙니다. 업비트 기준에선. 아까 바이낸스는 제가 그 해외 거래소들은 거래량이 다 거래소보다 분포가 돼 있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엄청 크게 참고를 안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뭔가 다 취합하지 않는 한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 보는데, 여기도 똑같이 이때 비하면은 많이 부족하죠. 요즘 뭐 거래량만 가지고 찐반이네 아니네 이렇게 왈가왈부하는 시대가 아니라, 업비트 차트는 얘는 현물이니까 여기서 숏을 뭐 치는 그런 차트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바이낸스 차트보다는 조금 더 저항 구간을 덜 보수적으로 잡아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 차트에서 찾은 저항 구간은 거기서 숏을 들어가는 용도로 쓰기보다는 뭔가 들고 있던 매수를 익절하는 자리로 쓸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 여기 하나랑 여기 이렇게 두 개 저항 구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저항 구간은 1235원에서 1285원이고요. 범위가 좀 있습니다. 일봉이라서. 두 번째 저항 구간은 1435원에서 1495원이고요. 지지 구간은 아까랑 비슷하게 여기 LVP 매물대들과 이 추세선 그리고 여기 상단 retest 구간이 겹치는 자리를 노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공격적인 자리로는 여기 위에, 그 다음은 이 정도. 아마 여기까지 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첫 번째 지지 구간은 780불에서 810원, 두 번째 지지 구간은 705원에서 735원입니다. 뭐 솔직히 자리가 안 오면은 그냥 보내줘야죠. 이거는 뭐 놓친 거죠. 모든 걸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삼각수렴 내에서 타고 계셨던 분들은 돌파될 때 계속 홀딩 하셨으면 됐을 텐데, 만약에 지금 갑자기 새로운 신규 자리를 찾고 싶다 하신 분들은 뭐 이미 좀 늦었죠. 여기서 지금 들어가는 것도 너무 위험하고 손익비도 안 좋고, 차라리 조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충분한 되돌림이 나오면은 그때 노려보신다든지 아니면 그냥 다른 종목 찾아본다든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한 주 동안 수고 많으셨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 성투하세요.